드라마 언더커버 하이스쿨 10회 리뷰, 과거의 트라우마를 극복한 서강준, 사랑과 임무 모두 지키다. 2025년 4월 5일 방영된 MBC 금토 드라마 언더커버 하이스쿨 10회는 정혜성이 과거의 상처를 딛고 일어서는 성장 과정과 함께 오수아와의 로맨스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며 마지막 결전을 준비하는 내용을 그렸습니다. 12부작 중 후반부로 접어들며 모든 갈등과 감정선이 절정에 달한 회차였습니다. 과거의 트라우마를 극복한 정혜성, 눈부신 성장. 9회에서 나타난 과거의 인물과 충돌하며 깊은 트라우마에 시달렸던 정혜성은 10회에서 눈부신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그는 오수아의 변함없는 사랑과 믿음에 힘입어 과거의 아픔을 극복하고 더욱 단단한 국정원 요원으로 거듭났습니다. 정혜성이 트라우마에 갇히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서강준 배우는 과거의 상처와 현재의 사랑 사이에서 고뇌하는 복잡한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캐릭터의 서사를 완성했습니다. 오수아의 헌신, 더욱 깊어진 로맨스. 오수아는 정혜성의 트라우마를 보듬어주며 든든한 조력자이자 따뜻한 연인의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그녀는 정혜성에게 필요한 위로와 지지를 아끼지 않았고, 이를 통해 두 사람의 사랑은 위기를 겪으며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단순한 공조관계에서 시작된 이들의 로맨스는 이제 서로의 아픔을 치유해주는 깊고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했습니다. 오수아의 헌신적인 모습과 정혜성을 향한 믿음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며 이들의 로맨스 서사에 깊이를 더했습니다. 금괴 미스터리의 최종 단서, 최후의 결전 예고. 정혜성은 과거 인물과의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금괴에 대한 결정적인 단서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단서는 이사장 서명주의 음모와 금괴의 숨겨진 위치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을 담고 있었죠. 정혜성과 오수아는 이 진실을 바탕으로 금괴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고 모든 사건을 해결하기 위한 최후의 결전을 준비합니다. 국정원 팀장 안석호를 비롯한 팀원들 역시 본격적으로 학교에 개입하며 금괴를 둘러싼 싸움은 더욱 큰 스케일로 확장되었습니다. 총평, 감동과 긴장이 공존하는 완벽한 클라이맥스. 언더커버 하이스쿨 10회는 정혜성의 개인적인 성장과 로맨스의 깊이를 동시에 다루는 한편 금괴 미스터리의 최종 단서를 얻으며 마지막 회를 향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린 회차였습니다. 과거의 아픔을 딛고 일어선 주인공의 성장은 감동을, 금괴를 둘러싼 최후의 결전은 짜릿한 긴장감을 선사했습니다. 과연 정혜성이 모든 것을 지켜내고 행복한 결말을 맞을 수 있을지 최종회가 더욱 기다려집니다.